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입니다. 오늘 정말 초전도체 대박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뭐 현성 티엔씨에서 초전도체 테마 이후 뭐 어쩌고 저쩌고 받아왔는데 오늘 무려 네 종의 샘플을 어, 양산 샘플을 제작을 하고 조만간에 이제 검증 절차를 하겠다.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뭘 사야 되느냐? 씨씨에스를 사야 되느냐? 신성델타테크를 사야 되느냐? 서남을 사야 되느냐? 다 아니야. 다 대장주 뭘 사야 되느냐? 바로 신성델타테크라는 거지. 왜? 신성델타테크가 대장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작년에 씨씨에스를 갔다 왔어요. 제 영상 찾아보시면 씨씨에스 제가 직접 갔다 왔습니다. 예, 갔다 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씨씨에스는 지금 주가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냥 뭐 개잡주죠. 완전히 그냥 빠져있어. 천사백 원. 초전도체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십일만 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지금부터 열 배 이상 더 갑니다. 열 배 이상 더 가요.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어떠한 마인드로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내 새끼가, 내 새끼의 새끼가 또는 내 새끼가 어 혜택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내가 혜택 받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크게 못, 크게 못 먹어요. 그래서 내, 내가 혜택을 못 받아도 내 새끼가 혜택을 받는다. 아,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가 내 먹어 살리려고 신성델타테크를 무려 백 주나 사나왔구나. 무려 오십 주나 사나왔구나. 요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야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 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신성델타테크가 뭡니까? 말 그대로 초전도체의 대장주지 않습니까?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정확하게 어, 투자를 한. 그래서 오늘 보시면 또 좋은 뉴스 요런 거는 같이 공유가 될 만한 충분한 어, 이슈가 있는 거거든요. 이 서남에서 어, 현성 티엔에스 오늘 초전도체 개발 소식이 됐다. 조만간에 검증 절차를 한다. 요렇게 봅니다. 그리고 상용화 가능성이 있다. 이게 만약에 어, 공중부양을 하는 거면 누구나 다 들어올 거죠. 누구나 다 들어올 거예요. 삼성전자든 테슬라든 뭐 엘지든 뭐 애플이든 이게 안 들어가는 데가 없거든요. 신성델타테크는 삼성전자의 시총의 열 배 이상 들어갈 겁니다. 물론 내가 말씀드렸죠. 지금 당장 아니 내 새끼, 내 새끼의 새끼. 나는 내 새끼가 뭐 잘 먹든 말든 내 죽고 나면 나는 소용없다. 그러면 이거 사면 안 돼. 다른 걸 해야 돼. 그렇지만 나는 내 새끼가 그래도 이 어려운 환경에서 이 어려운 시국에서 신성델타테크를 아빠 엄마가 백 주라도 줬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사상이 그냥 상다리가 부어진다니까. 그냥 막 그냥 제사상이 그냥 아이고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그래도 내 먹어 내 먹고 살라고 신성델타테크를 백 주나 줬네. 나는 열심히 슈퍼카 끌고 놀러 다녀야지. 뭐 그런 그 정도로 조금 나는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사놓으면 된다는 거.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오늘도 뭐 현성 티엔에스가 발표하고 초전도체가 이렇게 뭐 나왔다. 어, 조만간에 뭐 하겠다. 서남은 뭐 한국전력, 엘에이전스, 나사 등 주요 기업과 뭐 이렇게 나와 있다. 아무리 까불어봤자 신성델타테크에 돌아올 수가 없는 거야. 뭐 서남이고 씨씨에스고 나발이고 해봤자 아무리 까버려봤자 신성델타테크가 대장주라는 거. 어디? 오리지널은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들고 있다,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는 실체가 있는 거다. 저는 신성델타테크를 무려 다섯 번이나 갔다 왔어요. 내보다 갔다 온 사람 있으면 이야기해봐라. 발로 뛰는 박 대표 아니겠나? 직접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성델타테크를 뭐 십만 원이고 구만 원이고 이십만 원이고 다 좋다. 다 좋은데 에코프로가 얼마 갔노? 삼만 원짜리가 백오십만 원 갔다. 에코프로가 만 팔천 원까지 빠졌다가 백오십만 원 갔어. 그러면 신성델타테크는 얼마나 가야 돼? 백오십만 원이 아니라 천오백만 원도 갈 수 있다는 거. 무상증자 그 전에 하겠지. 수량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성델타테크를 정말 내 새끼가 혜택을 본다. 요 개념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미국에서 발표가 있습니다. 예, 올해 삼월 달에 미국에서 발표가 있기 때문에 그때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시연할 수 있어요. 누가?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시연하는 날에는 게임 끝이야. 그때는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어. 그냥 웃돈 주고 사야 돼. 어떻게? 내가 못 사니 그냥 점상으로 계속 간다니까. 점상 열 방 간다니까. 열 방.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중부양이 이래 뜨는 순간에는 그냥 점상 열 방이에요. 열 방. 그래서 이 신성델타테크는 어, 말 그대로 내가 혜택을 본다기보다는 내 새끼가 혜택을 본다. 요 개념, 요 머릿속만 가지고 투자하라는 거. 그럼 몰빵을 해야 돼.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돼요. 왜? 내가 이걸 다 사놓으면 다른 걸 또 못 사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사가지고 수익을 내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시그니처가 뭡니까, 여러분들? 자, 제 시그니처가 바로 쓸어 모아죠. 팍팍 쓸어 모아라. 팍팍 쓸어 모아라. 신성델타테크를 쓸어 모아라. 제 시그니처가 쓸어 모아라인데 이거 이제 안 할란다. 맨날 시, 이거 하니까 맨날 먼지만 나고, 어, 먼지만 나고 그래서 이제 쓸어 모아라 안 한다. 내 시그니처 이제 바꿨다. 내 시그니처 한 몸이 되어라. 한 몸이 되어라. 시작. 내 시그니처 한 몸이다. 다시 보여줄게. 언니들 다시 보여줄게. 언니들도 할 수 있다. 다시 보여줄게. 자, 내 시그니처 신성델타테크가 신성델타테크와 내와 한 몸이 되어라. 한 몸이 되어라. 연습 좀 해갖고 다음에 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성델타테크를 한 몸이 되어라. 쓸어 모아라. 이제 먼지 많이 날려갖고 안 할란다. 어, 먼지 많이 날려서 안 하니까 신성델타테크를 여러분들이 상온 초전도체 개발 소식, 이거는 끝나지 않은 거다. 무조건 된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돈 냄새 맡는데 특화되어 있다고. 저는 돈 냄새 맡는데 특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보유하고 있거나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공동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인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신성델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신성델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신성델타테크 단체방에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많은 분들께 공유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알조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혼자 하시면 틀립니다. 같이 하셔야 수익이 나옵니다. 그래서 공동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신성델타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알조 꼭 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